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황혼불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황혼불륜 사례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정말 극히 일부입니다. 얘기 다 하려면요, 밤새야 됩니다. 이 당한 아내분들은요, 처음이라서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지? 내가 더 잘할 걸 그랬나? 정말 나 때문에 불행하다고 하니까 이혼을 해줘야 되나? 이렇게 자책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상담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데, 저는요, 자주 듣잖아요. 남편들이 보면은 이게 안 들키고 우아하게 이혼하려고 진짜 잔머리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범위가 보면 대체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저는 조금만 들으면 아, 뭐가 있네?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주 이게 황혼 불륜 사례들을 듣다 보니까 이게 황혼 불륜이 나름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게 뭐냐면 불륜 관계가 지속된 기간이 상당히 길다. 짧아도 2, 3년, 길면 10년 이상. 그러니까 그게 나이 들어서 피운 바람이라서 이게 나름대로는 상당히 신중합니다. 그래서 습관적 바람둥이나 뭐 성매매 뭐 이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관계가 상당히 오래되고 나름대로 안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요, 그만큼 끊기가 어렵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이게 오다 가다 만난 경우 별로 없어요. 직장에서 만난 경우, 동호회에서 만난 경우, 아니면 학교에서 만난 사람들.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에서 기억을 공유하는 이런 관계가 많더라. 특히 제가 보니까 직장에서 만난 관계 있잖아요. 이거 진짜 오래 갑니다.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예전에 전화상담 신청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셨어요. 남편이 전 직장에서 만난 여자 부하 직원과 불륜 관계다. 7년 됐다는 거예요. 7년. 자기가 안다는 걸 남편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끊지 않고 주중에는 자기와 지내지만 주말에는 그 여자를 만나러 나간다는 거예요. 이런 상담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이런 게 있어요. 그 불륜 관계가 언제 시작됐냐. 대체로는 돈의 여유가 생긴 때 이후에 이 불륜 관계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더라. 사업가나 뭐 자영업자나 어려운 시절에는 바람을 피우기가 좀 어려워요. 왜? 어떻게든 노력을 해서 사업을 안정궤도에 올려놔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고군분투하느라고 바람 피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뭐 물론 습관적 바람둥이는 좀 다릅니다. 그런데 그 노력의 결과로 돈을 좀 벌기 시작했어. 자, 그러면요, 명품을 사기 시작하고 뭐 비싼 골프도 다니고 이제 그러면서 남들한테 나 돈 있다고 하는 걸 자랑하고 싶어 하는데, 대체로 이 불륜관계의 시작 시점이 이런 때하고 비슷하더라.
특히 보면 어릴 때 집이 가난했던 경우 뭐 이런 것 같아요. 보상심리? 나 지금까지 진짜 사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어. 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자. 나도 이쁜 여자랑 좀 놀아보자. 이런 심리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느끼는 게 이런 거예요. 황혼불륜에 대해서 증거 수집해가지고 이제 오시는데 같이 이렇게 뭐 걷거나 식사하거나 대화하는 거 뭐 이런 거 녹음해갖고 오시는데 느낌이 뭐냐면요. 젊은 사람들 불륜처럼 막 서로 막 껴안고 키스하고 막 애정 표현하고 막 손잡고 다니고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대화도 밋밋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없고 애정 표현도 거의 안 하고 손 안 잡고 겨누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게 불륜 관계라기보다는 왠지 부부 같다는 느낌이 들 때가 불타오르는 사랑이 아니라서 더 위험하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이제 황혼의 불륜에서 이혼하자는 이 남편들의 공통적인 심리가 뭘까? 이게 아내분들이 참 정말 죽었다 깨나도 이해하기 어렵고 용납하기도 어려운 그런 건데 공통적인 심리는 딱 이겁니다. 나도 이제 나 행복하게 살게. 나를 떠받들어주는 여자와. 사실 이제 아내분들이 들으면 너무 괘씸한데 이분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가족들한테는 할 만큼 해줬어요. 내가 청춘을 바쳐서 애들 교육비 다 대줬고 집사람 편안하게 살림만 하게 해줬고 그러니까 나도 이제 나 좋은 대로 하고 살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황혼불륜의 결과가 보통 어떻게 되느냐. 제가 보니까 그래요. 일단 남편들이 마음의 결정이 내려지면 이거를 뒤집기는 정말 어렵더라. 이 남편들이 진짜 끈질기게 이혼하자고 조릅니다. 들어주기 전까지는 온갖 신경질, 트집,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넌더리가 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요, 이혼 안 해준다 그러면 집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일단 남편들이 결심하고 이혼하자는 말이 나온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렵더라. 남편들이 왜 이렇게 끈질기게 이혼하자고 할까요? 내 인생이 이제 많이 남지 않았어. 얼마 안 남은 시간 나를 위해서 쓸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사태를 당하는 아내들의 입장에서 이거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거예요? 궁금하시죠? 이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꼭 봐주세요. 안녕!